네, 안녕하세요. 류차사입니다. 오늘은 이터널시티 쓰리 도전의 탑 십삼 층을 도전하는 날이군요. 도전의 탑 십삼 층은 중형 몹이 나오니까 삼십 마리 잡는 거군요. 도전의 탑 십삼 층 중형 몹 체력은 만 구천사백사십사 정도로 높진 않죠. 거의 이만 체력이 되니까 꽤나 높아진 거 아니냐 할 수 있지만 삼십 마리 잡는 거에 각각 체력 이만 정도라면 생각보다 낮죠. 총합 체력이 육십만도 안 된다는 거니까요. 그 정도면 쉽죠. 스타터팩 스펙으로도 그닥 문제가 안 되는 필요 딜량이죠. 이것으로 이터널시티 쓰리 도전의 탑 십삼 층도 등반 완료했군요. 한 다음 주까지 열심히 하면 이십 층까지는 가겠군요. 한 이십일 층부터는 그래도 난이도가 어느 정도는 있지 않겠어요. 그럼 지금까지 류차사였습니다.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